오늘 이 시대가 참 어렵습니다. 나라도 그렇습니다. 또 교회도 그렇습니다. 또 가정도 그래요. 또 사랑하는 친구들끼리 만나도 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굉장히 참 복잡다단하고 또 국제 정세도 우리 한국의 지금 여러 상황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정치도 경제도 사회도 문화도 또 우리 국방도, 모든 상황, 특히 우리 종교 부분인 우리 교회 생태계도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 먹거리 사회에 우리 삶의 현장인 생태계에 우리 모든 환경이 무너지는 것처럼 교회의 생태계도 지금 무너지고 있는 현실 앞에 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오늘 이 시대의 지도자들, 특별히 종교 지도자를 비롯한 사회 지도자들에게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을 주는 거예요. 이 복이 있을진저가 아닌 화 있다. 너희가 그렇게 하면은 화를 당할 것이다. 그러므로 돌이켜서 복 있는 자로 나오라. 이것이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와 서기관들 대화 속에 나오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누가복음 11장 37절 38절 보면은 배경이 나오잖아요. 예수님께서 어떤 바리새인이 그도 존경했겠죠. 예수님을 자기 집에 점심 초청한 거예요. 오찬 회동하자고 점심 식사를 준비하고 예수님을 초청했는데, 아니 이 바리새인은 늘 보는 게 비판만 한 거예요. 뭔가 끄집을 게 없나. 마지막 절 나오잖아요. 54절처럼 어떻게 하면은 이걸 책을 잡고자 하는 거예요. 뭔가 문제가 없나 이게 딱 보는 거예요. 막 그 세계 달려들어서 책 잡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음식 초청한 예수님을 손님으로 맞았으면은 그냥 겸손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손을 안 씻고 밥상에 앉은 거예요. 그랬더니 바리새인이, 아니 손도 안 씻고 밥을 먹다니, 이 율법의 규례인데. 그래서 이 사람 마음에 지금 딱 벌써 트집이 온 거예요. 손님 대접하니까 손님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도 그 마음을 지금 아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한데 의도적이죠. 의도적으로 손을 안 씻은 거예요. 왜? 바리새인들에게서 그 위선을 깨기 위해서 일부러 손을 안 씻고 들어가죠. 예수님 굉장히 의도적이고 전략적입니다. 목적이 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들기 전에 손 씻는 게 당시 관습이었습니다. 관습. 근데 주님께서 당시 관습을 따르지 않은 것은 그것이 인간의 전통에 불과했기 때문에, 인간들의 전통이지 하나님이 그것을 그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경에 가르쳐주신 것들만 권위 있게 여겨야 하고 성경에 가르치지 않은 관습들에 너무 사로잡힐 필요가 없어요. 교회도 그래요. 교회가 왜 시끄러운 거 내가 싸우는데 가보니까 사소한 것에 목숨 거는 거예요. 여러분, 사소한 목숨 걸지 맙시다.
아멘.
부부 싸움도 보면요, 사소해요. 들어가 보면 우스워요. 뭐 그깟 싸우냐. 근데 그게 감정을 건드리면 사소한 것이 아주 심각하게 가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복음 진리 붙들어야지 나머지 사소한 거 손 씻고 안 씻고 뭐 안 씻으면 또 씻으라 하면 되지. 아이고 예수님 손 안 씻으니까 물 갖다 주면 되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바로 정지해버리는 거예요. 손을 안 씻고 밥 먹는 부정한 인간 이래버리는 거죠. 오늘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아이 저 사람 기도 안 한 사람, 헌금 안 한 사람, 뭐 안 한 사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대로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는 그들에게 선한 영향을 주면은 그들도 믿음을 잘한 사람 따라오잖아요. 셀리더 하는 것 따라 셀로니 따라오는 거예요. 장로님 따라 교인들이 오는 거예요. 목사님 따라 교인들이 그래서 하는 거 아니겠어요? 삶으로 보여줘야 돼요. 오늘 그 네 말로는 잘하는데 삶이 없다. 이 바로 위선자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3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9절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예, 예수님은요 언뜻 보면 좀 눈치도 없이 때와 장소 가리지 않고 필요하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교훈하시는 분이에요. 지혜의 주님이시지만은 오늘 식사 초대받았는데 그러면은 내가 손을 좀 씻고 가든지 아니면 아이고 내가 손을 안 씻었네 하고 그 사람 불편하지 않게 해야 우리가 말하는 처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보세요. 때와 장소 안 가립니다. 오늘 초청받은 그 집의 주인에게, 바리새인에게 교훈합니다. 바리새인들은 거룩한 삶을 말하면서 내적 성결을 중시하지 않고 외적 성결만 강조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탐욕과 악독이 가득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참경건은 이 내면적 성결로 나타납니다. 마음이 바르고 깨끗하고 착한 것이 중요하거든요. 오늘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마음이 착하고 깨끗하고 바르게 돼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지 못한 걸 회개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걸 바로 지금 뭐냐, 성경 말씀 우리 거울이에요. 영적인 거울이기 때문에 말씀을 자꾸 듣고 읽고 보고 묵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40절 41절에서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이렇게 했어요. 아니 오늘 자기 밥을 초청했는데 오늘 바리새인과 그 아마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나중에 보니까 율법교사 서기관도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하고 도매값으로 탁 얘기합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에게 깨끗하리라.
이 뭐 겉과 속 얘기하다 갑자기 구제 얘기로 탁 점프했어요. 사람의 겉이 아무리 아름답고 단정해 보여도 그의 영혼과 마음이 깨끗하고 바르지 못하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무가치한 사람이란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의 내면적인 이 불결함을 지적하신 거예요. 주님께서는 그 해결책을 또 말씀해요. 너희가 그렇게 속에 악독과 탐욕이 가득한데 해결한 게 뭐냐면은 구제입니다. 구제. 구제가 뭡니까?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고 베푸고 섬기는 거 아니겠어요? 바꾸고 말하면은 오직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는데 이 그 안에 있는 것은 헬라 원어에 보니까 타 에논티라 그랬어요. 타 에논타, 이 말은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들, 그 안에 있는 것, 이 말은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들, 타 에논타. 너희들이 그동안에 계속 입력만 하고 내보내지 않은 쌓아놓은 것, 축재한 것, 탐욕, 악독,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들을 네가 갖고 있는데 바리새인들은 지금 마음속에 물질에 대한 탐욕이 가득해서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할 줄 모르고 살아온 거예요. 그런데 말로는 막 선을 당해 위선하는 거예요. 선을 위한 척하고 착한 척하고 잘난 척하고 굉장히 막 자기들은 사랑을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마음속에 물질의 탐욕이 가득해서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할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탐욕의 죄를 회개하고 탐욕을 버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해야 너희가 그제야 겉과 속이 같아지지 않겠느냐. 겉은 착해 보이는데 속에는 탐욕이 가득하니 그것을 내어놓아라. 네 속에 있는, 네가 가지고 있는 소유한 것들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주고 구제할 때에 너는 결국 밖과 겉이 같아진다. 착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 진짜 착한 것이 된다는 말씀이죠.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하는 일은 신명기 15장 7절 11절에 보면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율법에서도 강조하신 교훈입니다. 신명기 15장 7절 이하에 보면 그 나오거든요. 그러므로 구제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의와 선을 행하는 여부를 판별할 수 있는 중요한 표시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의롭게 살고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구제하며 사는 거예요. 가난한 자, 물질에 가난한 자 물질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마음으로.
선한 사마리아인 심령을 가지고 그들의 상처를 삼해주고 돌보고, 그에게 더 물질이 필요하면 내가 나머지도 해주마 하는 그 선한 사마리아의 마음을 갖는 것이 진짜지. 사마리아인이라도 선한 사마리아인이 있는데 너희는 바리새인, 유대인인데 악한 바리새인이란 거예요. 옛날 멸망을 당했던 소돔성 사람들은 우리가 언뜻 소돔 고모라는 성적 타락으로 망했다고 생각합니다. 동성애자가 많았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고 물질적으로 부유했지만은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할 줄 몰랐고 그것이 그들이 멸망한 중요한 죄악의 내용 중에 하나였다고 에스겔 16장 49절에서 말씀하고 있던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탐심을 버리면 남에게 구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외모만 깨끗하고 아름답게 꾸미는 자가 되지 말고 마음속에 깨끗하고 마음을 깨끗하고 아름답게 꾸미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진 것을 절제 있게 사용하며 가난한 이웃을 구제한 일에, 그때 우리가 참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 믿는 사람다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인생 가운데서 다 우린 죄인이고 부족합니다만은 착하게 살려고, 바르게 살려고, 어렵게 살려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려고 애쓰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42절 43절에 주님께 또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을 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이 말씀은 정말 우리가 깊이 생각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유교적으로는 높은 자리에 앉는 것 좋아하는 것이 맞습니다. 양반이고 높은 자리, 명예도 좋아하고, 문안 받고 그런 걸 우리가 좋아하는 민족성이 있는 거예요. 유교적인 백그라운드가 있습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율법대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는 생활을 실천해서 십일조를 철저히 드렸다는 거예요. 이 나온 것처럼 막 박하, 운향, 채소의 십일조가 드린 거예요. 예를 들면 배추 10포기를 갖다 팔았다. 그 한 포기 값을 내놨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철저한지 몰랐어요. 십일조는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으로서 성경이 가르치신 헌금의 주요 원리입니다. 십일조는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며 물질의 소득이 다 하나님의 복임을 인정하면서 감사하며 고백하는 표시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십일조 생활을 실천한 것은 잘한 일이었죠. 이거는 뭐 이걸 탓하는 게 아닙니다. 요새 뭐 십일조 안 해야 된다 근데 그렇죠. 예수님 하신 말씀은 이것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저것도 사랑도 해야 한다. 두 가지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는요, 십일조 같은 종교적 규례보다도 내면적 도덕성, 즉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시 더 중요하다고 교훈하셨습니다. 종교적 규례와 내면적 도덕성은 둘 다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한답니다. 그러나 둘 중에 더 중요한 것은 내면적 도덕성이라는 거예요. 위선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믿음 좋은 척하는데 속에는 미움과 더러움과 불결함이 가득하다면 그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종교적 규례는 중시했지만은 내면적 덕을 버린 것이 큰 죄였습니다. 그걸 위선이라는 거예요. 껍데기는 거룩해 보이는데 속에는 더러움이 꽉 차 있는 이것이 죄라는 거죠. 속임의 죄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화가 있다고 말씀한 거예요. 그런 사람은 화가 있다. 그때 바리새인이나 지금 오늘 저나 여러분도 만일에 그런 위선자라면 화가 있다는 말씀이죠. 또 바리새인들은 회당에서 높은 자리에 앉는 것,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명예심과 교만을 나타냅니다. 이것도 역시 큰 죄이므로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화를 선포하시고, 예수님은 극과 소이 같아진다는 거예요. 배고프면 배고프다, 힘들면 힘들다. 그럴 때 우리 가진 자들이 나누고 주고 베풀어서 채워낼 때 그때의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는, 오늘 이 말처럼 너희가 하나님 앞 드리는 십일조는 철저히 잘한다. 그런데 사람에게도 잘해야 한다. 그게 뭐냐? 공의와 사랑이다. 내면적 도덕성이다. 예. 겉으로만 아니고 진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는 진심이 있어요. 근데 오늘 그 말씀, 이것도 저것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십일조도 철저하다면 사람에게도 십일조에 해당하는 부분을 도와주고 나누고 베풀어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를 당치 않기를 원하시는 주님 말씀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23장 11절에 보면요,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라고 말씀합니다. 이 역설적 진리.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씀대로 살면요, 세상 가운데 겸손한 자로 인정받을 것이고 칭찬받고요, 환영받는 사람 됩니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어느 공동체 모임에 섬기는 사람 좋아해요? 대접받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겠어요? 교만한 사람 좋아하겠어요? 겸손한 사람 좋아하겠습니까? 그러잖아요. 성경 말씀대로 살면은 세상 가운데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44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그 옛날 성경 전통 본문에는요, 너희여라는 말을 풀어놨어요. 뭐라냐면 너희가 누구냐 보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위선자들이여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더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란 말, 화 있을진저 너희여. 누가 너희가 누구냐? 화 있는 자가 누구냐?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율법교사들, 위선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들이 대표적인 종교 지도자, 사회 지도자인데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 율법교사들, 이들이 다 위선자라는 거예요. 왜 위선자냐 하는 얘기를 합니다. 평토장한 무덤 같이 돼 있다. 평토장 하니까 무덤인 줄 몰라요. 그 위로 사람 다니는데 사람들은 무덤이 아닌 줄 아는데 실성한 무덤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은 사람 같은데 실제는 그 속에 더러운 게 꽉 차 있는 그 자가 누구냐? 위선자고 그들 대표 누구냐? 서기관, 바리새인, 율법교사들이었다는 말씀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하지만 그 속에는 부패되고 더러운 죄성으로 가득한 인간의 마음을 평토장한 무덤 같다고 비유한 겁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겉보기에는 경건하고 단정하였으나 그들 속에는 탐욕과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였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내면적 이 성결과 단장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종교적 규례를 지키지 말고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고 교만과 명예심을 버리고 겸손과 마음의 성결과 단장을 구하며 힘쓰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45절 46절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예. 율법교사가 바리새인을 향하여 화 있을진저하고 나무라니까 듣던 율법교사 기분이 나빴어요. 그래 바리새인들 그렇죠. 나 율법교사는 지금 신학대 교수쯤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나까지 우리 율법교사들, 우리 지체 높은 우리 이 수준 높은 우리들까지 같이 도매값으로 모욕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화 있을진저, 역시 예수님은 때와 장소를 가지고 바로 얘기합니다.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야. 너희도 바리새인하고 다르다고? 아니야. 똑같아. 더 나빠. 율법교사야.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다른 사람은 무거운 짐을 막 지우면서 자기는 하나도 손가락 하나 얄랑하지 않고 돕지 않는 거예요. 자기 짐 안 지는 거예요.
율법사는 서기관과 같은 말입니다. 뭐 율법교사 서기관 같은 말을 보면 좋습니다. 이들은 율법학자들이죠. 그러나 그들은 말로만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지기 어려운 짐들을 사람들에게 지우고 자기들은 한 손가락도 움직이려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의롭고 선한 행위와 삶을 원하시는 거예요. 의로운 바른 삶이에요. 바른 삶, 선한 삶, 행동하는 삶. 말로만 아니고 입으로만 아니고 몸으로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우리가 식사를 시작해가지고 이것도 우리 새가족 만나고 좀 늦게도 식당 내려서 쭉 한번 둘러보고 그다음 주방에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들 이렇게 인사로 가면은 보면 참 열심히 함께 계십니다. 입으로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몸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입으로 한 대로 몸으로 하는 훌륭한 언행일치죠. 내가 보면 어디 장로님들이 가서 막 옷 입고 그 세척기 막 돌리고 하는 보면서 참 죄송하고 진짜 미고사축이요. 미고사축 알죠? 예, 그 말이 딱 맞아요. 미안하고 고맙고 정말 사랑하고 축복할 만한 존경스러운 분들이죠. 근데 이 율법교사 안 그랬다는 거예요. 딱 말로만 하고는 밥만 딱 먹고 설거지도 안 하고 청소도 안 하고 그 사람 죽으면 입만 떠 있을 사람들이 율법교사들. 그래서 제가 보면서 나는 그렇지 않은가 보니까 나도 비슷해요. 나도 율법교사 같아요. 그러면은 화가 있다는 겁니다. 예. 47절 48절에 또 주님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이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긴도다. 그들이 선지자들의 무덤을 가꾼다는 말은요, 자기 조상들이 선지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 그들이 말씀을 전하니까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때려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무덤이 있는데 후손들은 그 무덤에 벌초하고 가꾸면서 우리 선조들이 훌륭했다고 좀 생각. 착각이죠. 그리고 자기들이 옳다 생각하고 있고 그것이 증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내용적으로 보면 그들의 조상이 선지자를 죽인 죄인들이 그들의 후손인데 그걸 모르고 왜곡된 역사 속에서 자기들은 아주 오랫동안에 좋은 전통을 가져온 믿음의 명문 집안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요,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고 죽이려 하는 것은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였던 그들의 선조들의 삶과 동일한 거예요. 구약의 선지자를 죽인 것처럼 신약의 예수님과 사도들을 핍박하는 그 모습을 이어가는데 이게 위선이라는 거예요. 위선.
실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의 종들을 대적하면서 자기들은 착한 척한 위선이었다는 것이 대대로 조상들이 그랬고 지금 후손도 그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는 단지 선지자들을 존경하고 그들을 기념하는 것보다 그들의 사상과 인격과 삶을, 말씀을 본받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선지자를 존경한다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그들의 삶이 변화되고 그들이 외쳤던 회개를 하고 그들이 외쳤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것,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바임을 말씀하는 거죠. 이어서 49절부터 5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을 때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그러니까 조상들이 범한 죄를 후손들이 죄값을 담당한다, 치른다. 구약 백성들은 하나님의 많은 종들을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아벨의 피, 카인이 아벨을 죽이죠. 그 피로부터 인류의 최초의 살인으로부터 해서 그 피 흘림이 계속되어서 성전 뜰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 역대하 24장 20절 21절에 보면 나옵니다. 예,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 사가랴. 이거 지금 히브리어는 시옷, 기역, 리을, 여기 이제 주음입니다. 그러니까 스가랴로 구약이 나왔지만 여기는 사가랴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같은 의미죠. 이 하나님의 성령 충만해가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망하려느냐 하고 외치는 그 음성을 듣고 그걸 돌로 쳐 죽였어요. 어디서? 성전 뜰 안에서. 이런 악한 일이 있었어요. 이런 놀라운 일을 보면서 그 세대가 참된 의인이시오 선지자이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거절하고 핍박하고 있는 현재 랍비들, 바리새인, 이 서기관들을 보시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죽일 것이라는 사실에 근거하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랍비, 이 율법교사와 서기관들에서 결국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거든요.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죄악은 인류 역사와 구약 역사의 모든 죄악들의 절정 클라이막스가 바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죠. 그것이 언제냐면은 구약 때부터 선지자들을 죽여오던 것이 쌓이고 쌓여서 마지막 예수라는 참된 선지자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이것이야말로 인류 역사의 가장 큰 죄악 중에 죄악의 아주 절정이었는데 그게 바로 지금 너희들이 하고 있는 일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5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2절 시작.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예, 이 율법사들은 성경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에게 주어진 이 지식의 열쇠, 이 공부한 것들, 이것들을 오용했다는 거예요. 이 왜곡입니다. 위선자들은 진리를 왜곡해버려요. 왜? 자기 위선을 정당화 합리화하려고 그걸 오용하고 남용하고 왜곡시키는 거죠. 그들의 지식은 행위를 동반하지 않은 지식이었어요. 행함이 없는 지식은 위선자들을 만들어냅니다. 종교를 부패시킬 뿐입니다. 또 그런 위선자들은 죄인들이 하나님께로 나오는 길을 오히려 방해하고 막아버리더라. 오늘 우리 정치판을 향하여 내로남불 얘기하는데 오늘 저를 비롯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내로남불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분은 사랑을 외치는데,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는데 교회가 사랑이 없어요. 교회가 사랑이 더 냉정해. 어느 목사님이 은퇴를 하고 난 뒤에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그도 목사님이 거기서 원로 목사님이신데 그 교회에서 이렇게 좀 돌보지 않습니까? 이 아산 땅에도 살지 말라고 나를 쫓아낸다. 후임자가 불편하니까 목사님은 이 아산 시내로부터 충청남도는 살지 말고 충청남도를 벗어나라고 장로님들이 결정을 해가지고 자기 갈 데가 없다고. 참 가슴 아픈 얘기예요. 왜 그리 됩니까? 잘못 가르쳐있고 잘못 배웠고. 그러니까 우리는 위선이죠. 위선. 오늘 주님이 그 말씀하는 거예요. 위선하지 말라. 장로님들이 여기서 평시에서 장로님들은 원로 장로에서 이 교회에 같이 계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지금 목사님과 다니면서 불편한 관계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잘 지낸 교회도 많습니다. 예. 노량진교도 3대 원로 목사 같이 계셔. 예. 영등포교도 그래요. 저 경북 안동교회라고 유명한 교회죠. 안동교회도 그런 교회가 제가 아는 교회도 잘 지내는 사람 많아요. 꼭 아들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도 불구하고 원로 못하면 잘 지내고, 교회는 사랑이고 어른을 공격을 해서 그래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게 안 되는 거야. 성경은 성경, 현실은 현실. 오늘 그걸 위선이라는 거예요. 남은 사랑하면서 자기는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 말씀합니다. 너희가 위선자들은 화가 있다. 그리고 53, 54절의 마지막에 전에 거기서 나오실 때 예수님이 이제 그 집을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고 나오는 거예요. 밥은 먹은지 안 먹은지 일 안 나와. 분위기가 밥 먹을 분위기 아니죠. 거기 나오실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었다. 지금 자기들 모욕당했다는 거예요. 바리새인, 이 율법학자들, 율법교사들, 서기관들이 거세게 달려들었다. 이 의미가 뭐냐면은 예수님께 공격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거세게 달려들어서 여러 가지를 따져 막 따져서 묻는 거예요. 언제 우리가 위선했냐 막 이런 거 따졌겠죠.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 예수님 말씀을 그냥 유도신문해가 그것을 책 잡아서 잡아 죽이려고 노리고 있. 이 결론이 참 그래요. 이 위선의 모습이죠. 이 자체가 위선을 스스로 드러낸 거예요. 자기들이 정말 착하고 바른 마음이 있다면 이런 행동으로 결과 안 오죠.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가 정말 위선자였는데요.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부터 우리가 구제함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위선하는 자 아니라 진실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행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십일조도 철저히 하지만 이것도 했지만 저것도 하겠습니다. 이래야 이게 위선자가 아니라는 게 입증되지 않겠어요? 근데 결론이 위선자였으니까 자기들의 괜찮은 모습을 다 망가뜨리고 속에 있는 걸 다 끄집어낸 예수님을 그냥 벌써 그 세계에 달려들어서 그 따져 묻고 책 잡고 노리고 있더라 하고 말씀이 끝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같은 위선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그런 위선자가 되지 않도록 조심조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은 내면적 성결과 내면적 단장, 그리고 거룩하고 선한 인격과 삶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참된 성도가 되기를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교만과 탐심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의와 사랑을 실천함으로 화 있을진저 위선과 왜곡하는 자들이여에 해당되지 아니하고 복이 있을진저 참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행한 자들이여 그렇게 주님 앞에 칭찬받고 상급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